그럼 이게 다 정말이란 말이야? 아빠랑 아무런 관계도 없으면서 우리 삼남매 불쌍해서 데려다 키운 거야?
그래, 다 사실이니까 그대로 믿어.
그럼 이제 와서 이런 거 밝히는 이유가 뭐야? 이십오 년 감췄으면 끝까지 모르게 했어야지. 이제 와서 우리한테 뭘 어쩌라고!
그건 또 무슨 뜻이야? 그 앨범 볼 때쯤이면 엄마가 우리 곁에 없을 거라니. 대체 그건 무슨 소리야?
엄마, 설마 우리들 두고 어디 멀리 가려는 건 아니지? 엄마!
그래, 맞아. 엄마 이제 니들 엄마 그만하고 내 인생 살고 싶어. 놀랄 거 없어. 니들 이뻐서 맡긴 맡았는데 남의 자식은 남의 자식인가 보다. 시간이 갈수록 난 뭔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. 이제 니들도 다 커서 지 짝들 찾았고 지 앞가림 할 나이 됐으니까 내 할 일은 다 한 거야.
엄마, 지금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? 그래서 어쩌겠다고!
더 늦기 전에 새 출발하고 싶어. 여자로서.
엄마, 그럼 혹시 이범서 사장님이랑...
그래, 그 사람하고 그 시애틀인지 뭔지 미국 가서 새 출발할 거야. 아니다, 새 출발이랄 것도 없다. 예전에 헤어진 사람 다시 만났으니까. 그 사람이 민수 아빠야. 이제 알았지? 어떻게 된 사연인지? 그러니까 니들도 엄마 고마운 줄 알았으면 더 이상 내 인생 방해하지 말고 보내줘. 알았지? 그래, 이거밖에 방법이 없어. 잘한 거야.
그래요? 동서 아직 안 왔어요? 네. 아, 저 들어오면 연락 좀 줘요.
나 이거 뭐래? 제수 아직 안 왔대?
아직 안 왔대요. 여보, 어떡해. 얘기가 길어지는 거 보니까 삼남매 입양 사실 다 밝힌 모양이야.
충격이 크겠네. 아니, 신혼 첫날부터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. 아, 그래도 결국은 이해하겠지. 낳은 전보다 기른 전인데.
그것도 그거지만 사부인 다른 건 애들한테 끝까지 숨기실 건가? 치매 말이야.
어떻게 됐어요? 어머니한테 얘기 다 들었어요? 괜찮아요. 달라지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원래 기른 정이 더하다잖아요. 괜찮아요. 아무 일 없을 거예요. 어머니 어떤 분인지 알았으니까 이제부터 잘해드리면 돼요.
나도 그러고 싶은데 이제 그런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
무슨 소리예요? 시간이 없다뇨.
엄마 미국 가신대요. 이범서 사장님하고 같이 살려고 <laughs> 떠나신대요.